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 이야기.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건강보험료, 그 중에서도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입니다. 많은 분이 직장에 다니실 때는 별 신경 안 쓰고 건강보험료를 냈었는데 정확히는 급여에서 공제했는데 은퇴하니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았다. 그래서 억울하다. 은퇴했으니 수입도 없는데 건강보험료를 왜 이렇게 많이 뜯어가냐 등의 의견일 것 같습니다. 일부는 사실이고 일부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 사례를 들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역가입자의 보험료는 소득과 재산에 의해 계산이 되는데 각각 따로 계산한 후 나중에 합치겠습니다. 일단 소득에 의한 건강보험료입니다. 재산은 영 원으로 입력하겠습니다. 금융소득 일천만 원 이하, 연금소득 이천만 원 이하이면 건강보험료 계산 시 소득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득이 영 원으로 잡히는데 그래도 최저보험료인 이만 이천삼백사십 원이 나옵니다. 부부 두 명이면 사만 사천육백팔십 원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논란이 많은 연금소득을 이천일만 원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금액부터 건강보험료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한 명의 보험료는 육만 육천칠백구십 원이 나옵니다. 오르기는 올랐지만 사만 오천 원 정도 차이라서 폭탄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부부 중 한 명만 이천일만 원의 연금을 받고 다른 한 명은 그 이하의 연금을 받는다면 부부 두 명의 보험료는 팔만 구천백삼십 원입니다. 연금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일 때와 비교해서 사만 오천 원 차이입니다. 이 다음부터는 소득금액에 따라 정비례하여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백만 원을 더 받으면 삼천삼백삼십육 원이 오르고 천만 원을 더 받으면 삼만 삼천삼백육십 원이 오릅니다. 이것보다 더 공정한 산식은 없습니다. 이번에는 현실 금액인 연금소득 사천팔백만 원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부부 각자가 국민연금을 월 이백만 원씩 연 이천사백만 원 수령하는 경우입니다. 국민연금 아이알피 연금저축 수령액의 합으로 보아도 됩니다. 물론 현재는 사적연금이 건강보험료 산정에 포함되지 않지만 조만간 포함될 거라는 주장이 하도 많아서 아예 포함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한 명당 팔만 팔십 원의 보험료가 나와서 부부 두 명의 보험료는 십육만 백육십 원이 나옵니다. 소득이 영 원이었던 경우와 대비해서 약 십이만 원쯤 더 나오는 겁니다. 일 년이면 백사십만 원을 더 내는 겁니다. 이천팔백만 원을 더 받았기 때문에 백사십만 원을 더 내는 겁니다. 이게 그렇게 억울한 건가요? 연소득 사천팔백만 원에 삼 퍼센트를 건강보험료로 내는 겁니다. 이게 그렇게 큰 금액인가요? 병원에 갈 확률은 나이가 들수록 높아지는 것이 자명한 현실인데 그러면 삼십 세 젊은 사람과 팔십 세 나이 든 사람이 똑같은 보험료를 내는 것 자체가 특혜인데 이것조차 안 내겠다고 하면 젊은 세대로부터 어떤 소리를 들을까요? 연봉 사천팔백만 원의 직장 가입자도 똑같은 십육만 백육십 원을 내고 회사가 또 십육만 백육십 원을 냅니다.
공단 입장에서는 같은 연봉의 근로소득자 한 명에게서 삼십이만 삼백이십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연금소득자 한 명에게서는 그 절반만 걷어가는 겁니다. 연금소득도 엄연한 소득입니다. 그 소득에 대해 젊었을 때 세금을 안 냈으니 나이 들어서 내는 겁니다. 그렇다고 노후에 건강보험료를 젊었을 때 미리 냈습니까? 안 냈잖아요. 서른 살에는 서른 살 그 해에 보험료를 냈던 것이고 예순 살에는 예순 살 그 해에 보험료를 내는 겁니다. 나이가 스물 살이건 예순 살이건 백 살이건 소득이 있으면 세금을 내야 하고 보험료도 내야 하는 것이 공정한 것 아닌가요? 나이가 들었으니 공짜로 해달라는 논리에는 무슨 근거가 있습니까? 이번에는 금융소득에 의한 건강보험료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자소득, 배당소득이 일 년에 천만 원이 넘으면 보험료 계산에 포함됩니다. 연금소득은 실제로 받은 금액의 오십 퍼센트만 계산에 포함되는데 그래서 연금소득을 많이 받는 것이 유리한 겁니다. 금융소득은 실제 받은 금액 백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일 년에 천만 원 이상의 금융소득이 발생하려면 약 삼억 원 정도는 정기예금에 예치해 놓아야 합니다. 오 퍼센트의 높은 금리 상품이라면 이억 원은 은행 계좌에 있어야 합니다. 이 정도의 금융자산이 있으면 최소한 취약계층은 아닙니다. 그러니 금융소득이 있는 사람은 그 금융소득에 비례한 보험료를 내는 것이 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금융소득에 잡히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계좌입니다. 정부에서 그렇게 홍보하는 세제 혜택 계좌입니다. 돈을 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계좌로 옮긴 후 거기서 정기예금이던 채권이던 주식이던 투자해서 아무리 많은 이자, 배당 수입이 들어와도 한 푼도 소득으로 안 잡힙니다. 오 년 이상의 긴 시간에 묶여있는 돈이라서 당장 쓸 수 없으니 금융소득으로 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안은 무풍지대, 안전지대입니다. 이런 안전지대가 있는데 본인이 선택을 안 해서 건강보험료를 비싸게 낸다면 그것은 제도의 문제가 아니라 그 개인의 선택 문제 아닐까요? 저는 모든 소득에 대해 건강보험료를 내는 것이 가장 공정하고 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일 원이라도 소득이 생기면 보험료를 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일천만 원 이하의 금융소득, 이천만 원 이하의 연금소득은 그동안의 특혜였지 이게 정상은 아닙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마치 이게 정상인 것처럼 고착화되었고 오히려 정상적으로 부과되는 보험료가 비정상이라고 비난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건강보험 개편은 이것을 정상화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일천만 원, 이천만 원 등의 특혜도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러면서 보험료율을 다시 산정해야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재산 반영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사실 보험료 폭탄의 원인은 재산 반영입니다. 이게 근원적인 문제이므로 이것을 비난하고 이것을 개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지역가입자 보험료 계산에는 주택, 건물, 토지 등의 부동산과 선박, 항공기 등의 재산이 반영됩니다. 그리고 세입자의 경우 전세 보증금, 월세 보증금, 월세도 재산에 반영합니다. 하지만 금융재산, 즉 예금, 주식 등은 일체 반영되지 않습니다. 부동산 대신 금융재산을 보유하면 유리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시세 오억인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면 건강보험료에 반영되는 재산 가액은 일 점 팔억 원 정도 됩니다. 공시가격 삼억 원에 공정가액 비율 육십 퍼센트 반영. 그러면 이 부동산에 의해 십일만 오천삼백삼십 원의 지역 보험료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시세 오억 원에 자기 집에 살면서 연금 사천팔백만 원을 받는 부부는 총 이십팔만 원에 가까운 보험료를 내게 됩니다. 직장가입자는 재산이 보험료 산정에 안 들어가는데 지역가입자만 들어가는 것은 매우 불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임대사업을 하는 사람은 이미 임대소득이 보험료 계산에 포함되었는데 재산에 의해 또 계산하는 것은 이중으로 부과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금융재산은 포함 안 하면서 부동산 재산만 포함하는 것도 공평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건강보험의 개편은 재산을 반영하지 않는 것부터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집을 팔고 전세나 월세로 살면 보험료가 내려갑니다. 오억 원의 집을 팔고 대신 같은 집에서 삼억 오천만 원의 전세를 살면 부동산에 의한 보험료는 육만 구천백구십 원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총 보험료는 이십삼만 원 정도가 됩니다. 삼억 오천만 원의 전세 대신 같은 집을 오천만 원의 보증금과 월 백만 원의 월세로 살면 부동산에 의한 보험료는 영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총 보험료는 십육만 원입니다. 같은 집에 살더라도 그 집을 보유했냐, 전세로 살고 있냐, 월세로 살고 있냐에 따라 건강보험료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건강보험료를 줄이고 싶으시면 부동산을 다 팔면 됩니다. 부동산을 처분해서 생긴 돈은 예금, 주식, 이티에프, 펀드 등에 투자해 놓으면 재산으로 카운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했듯이 이 돈을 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옮겨두면 이 돈에서 발생하는 이자, 배당소득도 건강보험료 산정에 안 들어갑니다. 건강보험제도에 대해 무조건 비난하기 전에 어떤 요인에 의해 건강보험료가 책정이 되고 얼마나 나오는지를 먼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보험료를 낮추기 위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있는지를 찾아보고 그로 인한 특실을 따져봐야 할 겁니다. 정부 정책의 룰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 게임에서 이기려면 어떤 작전을 써야 하는지를 먼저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